안녕하세요. 그리고 안녕 아들. 오늘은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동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사람마다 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는 건강을 1순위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나 제 아들이 항상 건강하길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35살쯤 거의 100kg에 육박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응급실에 한 두어 번 정도 실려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좀 가치관들이 좀 많이 바뀌어서 요즘에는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탕 대신 알룰로스가 들어간 짜장 소스. 이렇게 해서 숨이 죽을 때까지 계속 저어줍니다. 훈제 닭가슴살, 그리고 완전 현미밥. 전자레인지에 데펴주고 데친 소스, 방울토마토, 아몬드 브리즈, 구운 달걀 2개.
앞에 나온 음식들로 식단을 약 7개월에서 8개월 정도 했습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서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 안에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체중도 약 15kg 정도 감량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작은 습관이 생겼는데 가공식품을 살 때 첨가물이라던가 성분표를 꼭 참고해서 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과 제 아들이 항상 건강에 유의하고 음식은 몸 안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신경 써서 섭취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